자, 오늘도 한번 일을 해볼까? 요호! 자, 저번부터 진행하고 있는 마스터보드 백 퍼센트 착 예, 코로그 찾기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쇽쇽쇽쇽쇽. 아, 또 여기에 와버리고 말았군. 으짜, 제 바이크 컨트롤을 보여드리죠. 어, 다음에 <laughs> 자, 제발. <laughs> 어우, 안녕하세요? 뭐 안녕하겠냐? <laughs> 아유, 당신하고 놀아야겠습니다. 내 영원한 친구 모리모리. 자자, 한번 여기를 쫓아올 수 있는지 볼까? 아, 못 쫓아오나요? 뭐다 여기? 쫄보들이구만. 어, 얘는 간다. 머리는 가네? 그러면 저기다 놔야겠다. 머리를 머리를 반대편에다 놓고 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가봐! 과연? <laughs> 야, 간다. 야, 이렇게 간다고? 아니, 이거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굴러가는데요? 어? 아! 안 돼! <laughs> 안 돼! 이게 무슨 경우입니까? 아, 난 보내줬다! <laughs> 난 보내줬어. <laughs> 아, 잠깐만. 이 위쪽에 코로가 있는 걸까? 아, 제발 한 번만 올라가게 해주세요. <laughs> 자, 큰 성고로, 큰 성고로. 어? 아, <laughs> 이씨. 아, 이게 무슨. 야, 누구냐, 아까? 아까 나한테 폭탄 화살 쓴 얘 너구나? 너 이 자식 잘 걸렸다. 넌, 넌 진짜 혼 좀 나야겠다. 뭔가 느낌이 이상하신가요? 정답이에요. <laughs> 정답입니다. 자식아 죽어. <laughs> 나이스. 코로 코로그. 어, 잠깐만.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. <laughs> 뭔 비가 오는데 이 코로그가 있다? 설마 다리 아래로 내려가라는 건 아니겠지? 아, 잠깐만, 아니겠지? 아닐 건데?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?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맞냐? 오, <laughs> 이게, 어, 맞아. 아, 이거 어떡해, 이거, 씨. 어, 오케이, 나이스. 와, 이런 더러운 걸 만들어 놓다니. <laughs> 자, 느낌이 매우 안 좋아. 코로그 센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주 더러운 곳이라고. <laughs> 어, 코로그 골프네요. 코로그 골프, 골프, 골프. 에? 아닌가?
아, 여기구나. 빠바밤. <laughs> 뭐야 이거, 뭐 장식해놓은 거 뭐야? <laughs> 여기 있어요. 나이스. 뭐야, 아이고 라이넬이었네. 도망가. 저는 코로그만. 어? 잠깐만, 이거 코로그 골프인데? 잠깐만, 설마 저거를? 저거를 여기에? 설마. 그것은 대참사, 그것은 대사고. <laughs> 그럴 리 없겠죠? 주위에 공이 하나 있겠죠? 주위에 공이 하나 있겠지. 없다. <laughs> 공이 여기 있는데 <laughs> 저기까지 해야 된다고요? <laughs> 이게 맞아? 그냥 있는 힘껏 세게 치면 되지 않을까? 그냥 최대로 쳐. 빵! 오? 오? 거의, 거의 근접했는데? 나쁘지 않은데? 어허. 각도 조절만 예쁘게 잘 하면 되겠네. 어, 제발! 어, 예? 제발! 오! 거의 다 갔다! 야, 나이스! 오케이, 뭐 이러면 됐죠? 한 세 개 정도? 쳐주면 싹 하고 들어가지 않을까. 예? 에이, 멈춰! 안 돼! 멈춰! 멈춰! 우후후, 멈춰, 멈춰! 제발 멈춰주세요! 오케이. 잘못 치면 그냥 간다. <laughs> 갑자기 무서워졌다? 한 네 개 정도 치자, 여기. 일단 이게 나와야 돼, 이거. 벙커에서 나와야 돼. 벙커에서 이렇게 많이 나오면 어떡해요? <laughs> 안전빵으로 밀어서 넣읍시다. 영차, 영차, 영차. 자, 이 멈춰! 이 자식아! 미쳤어! <laughs> 자, 잘했어. 이제 들어가요. 이제 들어가요. 영! 나! 저, 나! 멈, 멈춰! <laughs> 뭐, 뭐지? <laughs> 아, 엥? 아, 잠깐만. 아, 한, 약간 기압이 부족했다. 기압이 부족했다. 기압이.
멈춰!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화살로 넷. 됐어! 완벽해! 각도 완벽! 오케이. 화살로 하면 뭔가 안 굴러가는 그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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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대참사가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. 괜찮아. 여기서부터는 이제 천천히 밀면 돼요. 아이, 너 방해되잖아! <laughs> 자, 살짝 밀면서 제발 영차 멈, 멈춘 다음에 바로 창을 들어서 창으로 두 번 정도 위로 올려주면 완벽하게 들어가지 않을까? 그죠? 완벽하게 들어갈 거야 아마. 나이스! 나이스! 어, 어, <laughs> 야, 역대급으로 어려운 코로그였다. 씨, 이게 뭐야. 해냈어요. 해냈어요, 라울님. 하늘에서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 야숨에서 제일 빡센 코로그 같은데? 방금 그 추나 골프 코로그가? 아, 야숨도 아니야. 그 왕눈 야숨 통틀어서 가장 빡센 거 아닌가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마지막 코로그는 얘구만. 오케이. 자, 나와라. 나이스. 좋았어요. 춘학 지방은 일단 다 찾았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 몇 퍼센트 찾았죠? 딱 칠 퍼센트 찾았네요. 칠십사 퍼센트에서 팔십일 퍼센트까지 찾았습니다. 아, 오늘도 아주 재미가 있었습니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?